자, 오늘은 백지복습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요거 제가 수업할 때 되게 중요하다고 강조를 많이 드렸는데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더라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지, 그지? 어떻게 글로 안 써보고 공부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백지복습이 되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예시 보고 싶은 분은 제가 공지사항에 피디에프로 올려놨어. 친절하죠? 하, 진짜 수학만 가르쳐도 충분한데 자, 이런 것까지 챙겨주고 나만 한 사람이 없다 얘들아. 알겠니? 음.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서 그거 이제 고대의대 간 친구가 이제 작성한 거니까 그 친구 한번 이제 정리한 거 보면서 나만의 노트 만드는 거야. 그거 따라하는 게 아니라. 알겠죠? 자, 그럼 이게 왜 필요한지 한번 얘기해 볼 텐데 여러분들 이제 가끔 공부할 때 보면 자료를 이제 그냥 보는 친구가 있거든. 음, 자료를 본다. 좋은 행위야, 그지? 그래서 너네가 요즘에 뭐 워낙 자료 좋은 게 많잖, 많잖아요. 너무 이쁘게 정리가 돼 있고 잘 정리돼 있는데 그거를 니네가 눈으로 보면 어떤 착각에 빠지게 되냐면 안다고 생각해. 음, 왜냐면 이게 자료가 좋으면 좋을수록 그런 현상이 생겨요. 왜냐면 너무 이쁘게 돼 있으니까 한눈에 들어오니까 아, 이게 내가 알고 있다라는 착각에 빠지게 된다 이거지. 그리고 그 상태를 믿고서 이제 너네가 문제 풀러 가는 건데 실제로 아니야 이거야. 너네 시험 볼 때 정말 다 알아요? 응? 모든 내용과 내가 봤던 것들이 다 기억나? 그렇지가 않지. 그러니까 그거는 착각이라는 거야. 내가 안다고 생각을 하는 것뿐이죠. 중요한 건 안다고 생각하고 진짜 알면 문제가 안 되는데 안다고 생각하고 모르면, 실제로 모르는 거면 시험 볼 때 틀리고 나중에 채점할 때 아 맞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너네가 이 아 맞다가 되게 위험한 거라고. 아 맞다라는 건 본 적은 있는데 내가 해본 적도 있는데 근데 틀린 거잖아. 왜? 시험장에서 생각이 안 나서. 당연히 생각이 안 나지. 그냥 보고 쓱 지나가는데 어떻게 생각이 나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내가 완벽하게 알고 있는지 아니면은 내가 아 아리까리한데 안다고 생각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구분 지어야 돼. 구분 지어야 돼. 그러기 위해서 어떤 작업이 필요하다 이거야? 백지 복습이 필요하다 이거야. 백지에다가 내가 써봐야 된다고. 내가 말로 해도 괜찮거든. 말로 하거나 글로 쓸 수 있으면은 아는 거 맞잖아. 그지? 그러면은 아 내가 이거는 확실하게 알고 있구나. 내 지식, 지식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지나가면 되고요. 쓰려고 해봤는데 안 써져. 그럼 뭐야? 아 이거는 내가 다시 공부해야 되는구나. 좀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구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강의를 좀 발췌해서 본다거나 그러시면 되겠죠. 그래서 너네가 이걸 하면서 이제 어떤 걸 생각하는 거야? 음, 내가 진짜 알고 있는 것과 가짜로 알고 있는 거를 구분하셔야 된다 이거야. 이게 진짜 무서운 작업이야 얘들아. 제가 이거를 진짜 딱 느낀 게 저는 항상 생각하고 있었어. 어렸을 때부터 공부할 때 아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 내신 같은 거 보면은 어 씨발 분명히 본 거 같은데 기억이 안 나. 분, 봤어. 봤으니까 내가 안다고 생각했겠지. 근데 시험 보면 틀려. 아씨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글로 쓰진 않고요. 다 말로 했어요. <laughs> 왜냐면 저는 쓰는 거 귀찮아가지고. 근데 수능은 혹은 이제 큰 시험들은 다 글로 정리했어. 왜냐면은 야 내신이야 뭐 시험범위 이만큼이니까 그냥 말로 하고 지나가고 까먹어도 상관이 없잖아. 근데 수능과 큰 시험은 양이 많아. 체계적으로 기억해야 돼. 그 체계를 만들려면 말로는 안 돼. 글로 쭉 써오면서 나의 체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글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런 걸 딱 구분하는 거에 대한 중요성을 제가 알고 있었는데, 야, 이거를 내가 대학을 갔어. 서울대를 갔겠죠. 거기서 이제 수업을 듣는데 저희 지도 교수님이 계세요. 김찬준 교수님이 계신데, 아, 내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음. 근데 이제 교수님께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딱 강의 시작하기 전에 너네 혹시 지식에 대한 매트릭스를 알고 있니? 그러면서 이렇게 딱 표를 그려주시는 거야. 그래서 아, 실제, 실제 안다고 생각하고, 아, 실제 아는 것, 그리고 모르는 것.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할 때 안다고 생각하는 것, 모른다고 생각하는 것. 이렇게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여기는 괜찮다. 안다고 생각하고 실제 알고 있으면 베스트죠. 모른다고 생각하고 실제 모르고 있으면 배우면 돼. 근데 여기가 진짜 위험하다는 거야. 나는 모른다, 나는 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모르는 거야. 이 경우가 가장 위험하다. 어? 니네는 공부하는 사람들이니까 이런 부분을 명백하게 밝혀내고 채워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와, 지렸다. 내 생각이 맞구나. 다시 한번 이제 지나가서 리처드 파인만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만나진 않았죠. 영상으로 만났어. 근데 이 리처드, 어이구, 많이 봐. 리처드 파인만 아저씨가 유튜브에서 이제 영상들이 많거든. 막 인터뷰한 거 보시면 되게 공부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하셨어. 왜냐면 몰라. 머리가 자기가 이제 평범하다고 생각하시더라고. 평범한 사람은 노벨상을 받기가 좀 힘들거든. 근데 대단하신 분이야. 대단하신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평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떻게 공부하는 게 맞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나 봐. 그리고 이제 그런 거를 설, 실제로 설명할 때도 그 상대방을 생각하면서 되게 심도 있게 말씀을 하시더라고. 근데 어쨌든 뭐 그 중요한 거 아니고 이분도 이제 백지에다가 써내려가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하셨어요. 내가 진짜로 완벽하게 이해한다면 백지에 간단하게 쓸 수 있다. 여러분들 말로 하면은 장황해질 수 있어. 장황해진다는 건 뭐야? 명확하게 그 핵심을 모르기 때문에 장황해지는 거야. 명쾌하게 글로 쓸 수 있을 때 진짜 아는 것이다. 근데 맞거든? 맞거든? 너네가 그런 것들을 한번 경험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거야. 이게 여러분들 문제를 삼천 개 푸는 것보다 이거 한 장 쓰는 게 훨씬 효과가 좋아. 응. 니네가 공, 공부할 때 착각하는 게 뭐냐면 문제를 많이 푼다, 개념서를 집중적으로 본다, 생각을 많이 해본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수단인 거야. 응? 내 지식을 완성하는 건 나의 언어 체계로서 완벽하게 구현했을 때 완성이 되는 거지, 그런 체계를 구성하기 위해서 도움 주는 것들에 대해서 집중하지 마시고 일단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야. 어? 내가 어느 정도 생각하는지 한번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알고 부족한 걸 채울 때 이런 것들을 갖다 쓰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지? 그러니까 너네가 일단은 내가 어느 정도까지 알고 있고 내가 어떻게 정리가 돼 있는지를 글로 적어보라 이거야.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러분들 이거를 이쁘게 적으라는 게 아니야. 가끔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막 와, 씨, 노트 사가지고 막 이쁘게 에다가 막 야, 씨, 글씨 이쁘게 해가지고 형형색색해서 뭔가 완벽한 걸 만들어야지.
너네는 가끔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 한 번에 완벽하게. 여러분들 어떻게 사람이 한 번에 완벽하게 하니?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야. 근데 일단 대략적으로 큰 틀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해. 이거는 글쓰기에서도 마찬가지거든. 너네가 나중에 뭐 책을 쓴다거나 이럴 때 첫 줄부터 완벽한 문장을 만들면서 소설 삼백 페이지를 쓴다? 이백 페이지를 쓴다? 불가능하지. 어떻게 하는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개요를 만들어 본다. 그 다음에 아 여기에 디테, 뭐 그냥 대략적으로 크게 크게 사건 중심으로 글을 적는다. 그 다음에 거기에 디테일하게 글을 적는다. 거기에 이제 뭐, 문, 문, 뭐 문체나 이런 것들을 수정하면서 디테일을 챙긴다. 그렇게 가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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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도를 높여가는 거지. 누가 첫 줄부터 퍼펙트한 문장을 적으면서 그렇게 글을 써요. 여러분 이렇게 글 쓰는 사람 없다고. 우리 지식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수학에 대해서 무언가를 배운다, 국어를 배운다, 탐구를 배운다. 처음부터 어떻게 완벽해집니까? 응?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야. 아, 나도 사전공략법 책 쓸 때 처음부터 아 지수로그부터 진짜 내가 지리게 가르쳐야지 하면서 지수로그만 주구장창 생각하면 이게 써지겠냐? 어, 일단 큰 틀로 쫙 일관되게 흐름 잡고 거기에 살 붙이고 살 붙이고 살 붙이고 살 붙이고 문제 붙이고 문제 붙이고 문제 붙이고 문제 붙이고 그렇게 해서 만든 거지. 제가 뭐 얘기하는지 알죠? 이렇게 백지 복습을 여러분들이 그냥 테마별로 어? 혹은 단원별로 그냥 러프하게 하시라고. 러프하게. 어, 글씨도 러프해주고 있는 거 봐. 어? 러프하게. 알겠습니까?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야. 응? 예시 있으니까 예시 보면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러프하게 아 그냥 조각조각 조각조각 그 정도 해보시라 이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그거를 너네가 한번 이렇게 모아서 봐봐. 내가 써놓은 걸. 어 그러면은 크게 정리가 하면 될 거 아니야. 아 내가 이런 생각을 갖고서 공부했었구나. 그러면 그거를 다시 한번 가지고 뭐 하는 거야? 너네만의 실전 개념서를 말란, 만들라는 거야. 강윤구의 사전공략법이 아니라 김개똥의 사전공략법을 만들라고. 응? 너네만의 사전공략법이 딱 완성이 되는 거야. 물론 여기도 완성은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아 뼈대를 세운 거겠지 사실. 응? 그럼 그 뼈대에다가 이제 뭘 붙여야 돼? 살을 붙여야지. 살을 어떻게 붙이는 거야? 아까 얘기했죠. 그 수단들. 문제 풀고 뭐 개념서도 한번 다시 봐주고 하면서 부족한 거 채워나가고 어 개념도 부족한 거 있으면 조금 더 채워나가고 그렇게 하면서 개념서를 점점점 나만의 실전 개념서를 점점점 키워나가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수능까지 가시면 문제를 삼천 개 풀고 사천 개 푼 친구보다 훨씬 더 짧은 시간에 수능을 잘 볼 수 있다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들 문제 푸는 거 쉽지. 제일 쉬운 공부 방법이야. 아무 생각이 없다. 모의고사를 산다. 아니면 뭐 불법 피디에프를 다운받는다. 그 다음에 걷다가 문제를 막 무지성으로 푼다. 제일 쉬워. 제일 쉬운 길이니까 제일 효율이 떨어져. 효과가 제일 떨어져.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지금 제가 얘기한 게 가장 효율이 좋아. 응? 제일 적은 시간에 완벽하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 그래서 너네가 이제 유월 모의고사도 받고 뭐가 부족한지 얼추 알고 있잖아. 이런 부분을 한번 글로 작성해 보는 거야. 응? 그러면서 이 개념서를 완성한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문제를 많이 푼다 그런 것보단 나의 생각을 완성한다는 생각으로, 응? 나의 생각을 완성한다는 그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구월 모의고사까지 쭉 가보세요. 그럼 구모를 딱 볼 때 어떤 감정이 들 거냐면 문제를 보면 조급하고 초조하고 불안한 게 아니라 어, 이 문제 뭐지? 이 문제 뭐지? 그런 게 아니라 아, 이 문제는 어려, 이러이러한 의도를 묻는 문제고 아, 기출문제 중에는 이런 것과 유사하니까 같은 비슷한 아이디어로 출발할 수 있겠구나. 음, 족밥 문제네. 하면서 짝짝짝 그렇게 풀어나가는 감정을 너네가 느끼게 된다고. 그게 바로 뭐야? 공부의 재미라는 거야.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하시면 돼? 문제 풀면서 그 문제에서 내가 좀 부족하게 느낀 것들 다시 채워나가시는 거야. 그렇게 채워나가면서 수능 보기, 수능 보기 전날에 가끔 가다 보면 이제 수능 보기 전날에 뭐 해야 되냐고 물어보는 친구가 있는데 그 질문을 한 학생은 일단 공부를 안 한 거야. 그치? 잘 볼 수가 없어. 수능 전날에 뭐 해야 되냐? 아, 이거 봐야지. 너네의 생각이 쫙 니네의 글로 적혀 있으니까 아, 씨발 이 새끼 공부 열심히 했네. 이걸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그렇게 수능 전날 마무리하고 수능 보러 가시면 되는데 뭐 해야 되냐고 물어보면 내가 그 학생한테 무슨 얘기를 해주겠어요. 야, 너는 솔직히 내가 느끼기엔 이거지. 넌 좆됐다 이 새끼야. 어? 너는 어떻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공부했니? 그게 내 팩트야. 그냥 내 생각이야. 어? 아, 내가 이제 진실되게 얘기한다면 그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실제로 수능 전날에 그렇게 물어보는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울 수 있으니까 <laughs> 제가 이렇게 말을 못하지만 이게 맞다고. 응? 여러분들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유월 딱 좋아. 뭐가 딱 좋냐면 너네가 일월부터 오월, 뭐 유월까지 벌려놓은 거 존나 많잖아. 뭐 그죠? 되게 공부를 못하는 학생일수록 뭔가 벌린 게 많아. 제대로 완결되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것저것 찝쩍거린 거지. 니네 변태야? 어? 그러다 감옥 가 임마. 어? 그냥 이게 막 이거저거 해놨어. 그거를 다시 한번 모아, 한 번만 모아줘. 제발. 내가 애걸복걸 이렇게 할 필요 있을까? 사실 니네가 그거 아, 그거 한다고 뭐 이게 뭐 제 돈 버는 그런 제 뭐 저랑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죠? 니네 성적 올리라고 얘기하는 건데 쫙 한번 모아줘. 어? 모아보면 내 강점과 약점이 딱 구분이 된다니까. 너네가 잘하는 부분, 니네가 좋아하는 부분은 글로 되게 잘 써져. 근데 좀 제낀 부분이 있죠. 그런 부분은 어렴풋하게 알아도 글로 잘 못 적어. 그럼 이제 좆된 거지 뭐. 그러니까 그런 부분 공부하면 되는 거야. 그렇게 채워나가면서 아, 효율적으로 시간 보내라. 여러분들 진짜 내가 한마디 하잖아. 유월부터 지금까지 너네 지금 오십 점이어도 괜찮아. 수학 오십 점이어도 구십육 점 맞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 정말. 뭐 제가 하루에 열두 시간씩 수학만 하라고 얘기도 안 할게. 다섯 시간 정도, 여섯 시간 정도 수학에 꾸준히 투자하잖아. 구십육 점이 나와. 응? 갈 수 있어. 내가 지금 계속 갈 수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실제 내가 오십 점이야 지금. 그러니까 수학원, 수학투, 뭐 미적분을 선택했다 치자. 내가 진짜 수험생 입장에서 개념만 딱 봤어. 삼 점짜리를 뭐 어느 정도 푸는데 좀 틀려. 지금부터 이런 상태로 시작하잖아. 구십육 점까지 갈 수 있어. 내가 그 정도로 제대로 공부한다면 무조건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구월 달에 제가 오십 점인데 구십육 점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 못하지. 왜냐면 이때는 진짜 물리적 시간이 너무 짧아. 응? 근데 지금 유월이면 간당간당해. 간당간당한데 할 수 있어. 어? 아이큐 백십 정도로 잡고, 응? 지금 수학 실력 삼 점짜리 풀 수 있는 정도로 잡으면 구십육 점까지 갈 수 있다고. 그 다음에 구십육 점인 친구들 제일 고민인 게 뭐야? 어떻게 백 점 갈까? 지금부터 하면 백 점 갈 수 있어. 응? 근데 구월에는 이게 힘들어. 왜 힘드냐면 약간 이런 말 하면 그럴까? 좀 오줌 마려. 그러니까 뭐냐면 쫄리잖아 이제. 야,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 구월 모의고사 끝나는 순간 체감이 된다고. 아, 이제 입시 끝났구나. 이게 체감이 딱 되면서 이때 온전한 생각을 정리한다? 거의 이건 미션 임파서블임. 보통 멘탈이 아니고선 강윤구 정도 멘탈 돼야지. 백 일? 이제부터 시작해도 백 점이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갈 수가 있는데 보통 학생들은 이 구월쯤 되면 이제 포기한다고. 막 복도에서 막 뛰놀아. 아, 이제 내가 나 좆됐어 씨바 하면서. <laughs> 그죠? 그런 친구들이 막 나와요. 그러니까 이때는 힘들어. 힘드니까 지금이 아니더라. 마지막 찬스야. 마지막 찬스. 저는 제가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저는 점수 올릴 수 있다? 제 수업 들으면 점수 오른다? 저는 제가 책임지지 못할 말 안 해요. 응? 물론 뭐 내 수업 들으면은 점수가 안 오르는 친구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높은 확률. 왜냐면 제가 미투 기백 확통에도 점수가 뭐 한 네 달, 다섯 달만 공부 제대로 해도 육십 점이 막 백 점, 백 점까지 못 가지만 그 시험은 지랄 같은 시험이니까 구십이 점까지 가서 일 등급 맞는데 지금 수능은 훨씬 쉬워지고 솔직히 구십육 점 맞는 것도 어렵지도 않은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무조건 된다 얘들아. 응? 무조건 되니까 자기가 어느 점수대에 있든 한번 해주세요. 이거 한번 하면은 어차피 구십육 점인 친구들 느끼잖아. 지금도 계속 문제를 풀고 있었을 거야. 근데 아, 이 마지막 사 점이 안 채워지는 느낌이 있을 거야. 그 느낌? 느낌으로 남기기 때문이야. 그걸 너네가 글로 적으면 아, 내가 이런 게 부족해서 사 점이 안 채워지는 거구나라는 걸 너네가 알게 된다고. 그러면 그거를 너네가 공부할 수 있잖아. 그렇게 가면서 백이 되는 거지. 그냥 막연하게 하다 보면 되겠지. 막연하게 하다 보면 되겠지. 그냥 개념서 열심히 보다 보면 수학 개념이 늘겠지. 문제를 풀다 보면은 실전 능력이 오르겠지. 아, 여러분들 그렇게 막 하다 보면 되겠지? 하다 보면 안 됩니다. 안 돼요. 너네가 그거를 초등학교 때부터 수학 공부를 할 때 여러 문제집을 풀었잖아. 정말 문제집 많아요. 뭐 센수학도 있고 블랙레벨도 있고 뭐 지랄 염병도 있고 뭐 뭐도 있고 많아. 많은데 많은데 그 문제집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걸 니네가 그냥 풀잖아. 그냥 풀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응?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여러분들 이런 건 공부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고 제가 항상 강조하죠. 이거 노동이야, 노동. 뭐 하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이걸 왜 하는지도 모르는데 하는 건 진짜 노동도 아니지. 그건 진짜 고문이죠, 고문. 너네는 그러니까 공부가 재미가 없는 거야. 공부 되게 재밌어요. 너네의 능력을 키우는 거고 나를 발전시키는 거잖아. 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 나 아닙니까? 솔직히. 어? 니네 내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길 가다 있어. 옆에 사람이 갑자기 왁 하고, 아니 좀 이건 너무 뭐 극단적인 예지만 죽었어.
그렇다고 해서 니네가 막 내 팔다리가 찢어지는 것만큼 막 고통스럽고 그래요? 뭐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죽었어. 뭘 놀라겠지. 놀라겠지만 그럼 내, 내가 뒤진 거 아니잖아 어쨌든. 그죠? 어쨌든 내가 제일 소중한 거 아니야. 내가 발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어? 니네 온라인상의 게임 캐릭터 아니면 뭐 인스타 팔로우 수 그런 거 증가시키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잖아. 나를 level up 해야지. 나를 level up하는 가장 좋은 방법 지금 말씀드린 거야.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왜 해야 되는가, 이게 어느 정도 효과적인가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구체적인 건 피디에프 파일에 있습니다. 어? 근데 그거 누구나 볼 수 있어. 제 수업 안 들어도 그냥 볼 수 있거든요. 공지사항에 올린 거라. 그래서 공지 보시면서 아, 이런 거 이제 하는 게 중요하구나. 모르면은 제가 그 댓글창도 열어놨어요. 그래서 거기에 댓글 남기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릴게. 어? 내 수업 안 들어도 돼. 수업 들으라고 지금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제가 얘기했죠. 제가 강사하는 이유가 왜 강사한다고? 제가 인강을 찍으면서 제가 이제 생각한, 그리고 제가 그 뭐 개인적인 친분까지 뭐 얘기할 필요 없지만 어떤, 어떤 분이랑 이제 되게 제가 존경하는 강사님이 계세요. 뭐 지금 은퇴했지만. 근데 그분이 저를 좀 이뻐하신 게 보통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딱 오면, 그 대단한 사람이 오면 저도 이렇게 보면 강사들이 뭐 이렇게 좀 어느 기회를 얻으려고 막 이렇게 좋은 얘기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 그 오시면은 대단하고 뭐 훌륭하신 분인 거 맞지? 저 존경하는 거 맞는데, 근데 어차피 내가 수업 준비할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진짜 밥만 딱 한식 회식 같은 거 뭐 이렇게 하면 나는 밥만 먹고 저 수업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하고 그냥 감. 근데 그걸 되게 <laughs> 지독한 새끼지, 그지? 어, 그래서 그냥 별말 안 하고 그냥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서 이제 학원 가서 공부하고. 근데 몇 번 그러다 보니까 좀 되게 저를 좋게 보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제 되게 서로 이렇게 약간 보이지 않는 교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그분한테도 말씀드렸어. 제가 어차피 뭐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 이거는 뭐 돈 벌려면 안 돼. 선물 옵션하고 이런 게 더 많이 벌어. 응? 돈만 생각하면. 근데 그런 것보다 이제 강사잖아. 선생님이잖아. 그러니까 너네한테 좀 좋은 길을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닐까? 저는 시험을 보는 게 너네의 임무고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고 있고 아 나는 그걸 알려주고 싶은 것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너네가 충분히 진짜 오십 점? 사십 점? 아 저는 수학적 머리가 없습니다. 머리랑 시험 보는 거랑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물론 제가 얘기했죠. 아이큐가 백육십 이상이면 백오십 이상이면 유리해. 기억이 잘 나. 기억이 잘 나면 시험 잘 볼 수 있어. 수학도 암기 과목이야. 니네가 푼 문제가 명확하게 머리에서 선명하게 기억이 나오면 잘 풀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지능이 이제 뭐 능지라고 할 수도 있죠. 그죠? <laughs> 아이큐가 이제 사람마다 다르잖아. 근데 분명히 아이큐가 낮은 사람도 있긴 있을 거야. 근데 상관없다고. 상관없어. 제대로만 하면 지금 수능이 뭐 구십육 점까지 가는 게 어렵냐? 아니라는 거지. 아니라는 거지. 두 달만 제대로 해도 가. 근데 너네가 그 두 달을 투자하는 게 아까우니까, 그러니까 계속 나쁜 방법으로 계속하니까 점수가 안 바뀌는 거 아니야. 어?
너네 막 아, 뭐 노베이스를 위한 강의를 들으면 점수가 달라지지 않을까. 여러분들 지금 수능은 옛날이랑 달라. 옛날에 산수 나형은 솔직히 한 문제도 추론 문제가 없었어. 그럼 이십구 문제 뭐 삼십 번 빼고 뭐 삼십 번은 뭐 추론이라고 치자. 그럼 산수 나형은 이십구 문제가 극도로 쉽기 때문에 문제를 풀기만 해도 점수가 나왔다고. 공부를 하기만 해도. 어? 노베이스를 위해서 공부를 시켜줘서 여러분들이 점수가 오른 게 아니라 그냥 그때는 공부를 하면 점수가 올라요. 근데 지금 수능은 니네가 딱 이 점수대에서 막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을 거야. 뭔가 내용은 쉬우니까 수학을 포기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요즘에는 수포장 별로 없거든. 근데 수학은 공부하는데 이 점수대에 막혀 있어. 육십에서. 육십, 오십 뭐 이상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 어, 나는 왜 칠십 점 넘어가지 못하지? 사 점짜리 열세 개를 잘 못 다룬다 이거거든. 너네가 그 사 점짜리 열세 개가 요즘에 그냥 단순한 문제, 쉬운 문제, 눈에 보이는 예제 그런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조금씩은 낯설게 너네가 그냥 배운 대로 기억, 뭐 단순히 센수학에서 본 대로 문제가 안 풀리게 그래, 그렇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는 다른 방식이 필요하다는 거야. 응? 육십 점부터는 육십에서 백 가는 건 아예 다른 공부라고. 너네가 영에서 육십을 가는 건 수학 공부겠지만 육십에서 백 가는 건 뭐라는 거야? 수학 시험을 공부해야 된다는 거야. 이거는 수학뿐만이 아니라 국어도 그렇고요. 탐구도 그렇고요. 다 그래. 다 그런 거니까 아, 내가 여기서부터는 좀 다르게 가질 필요가 있구나. 그 너네가 이제 애초에 능력치가 좋아서 구십육 뭐 이렇게 점수를 달성하고 있더라도 아, 내가 여기서부터는 체계가 좀 필요하구나. 그냥 막무가내로 때려박는다고 백이 되는 건 아니구나. 그런 거를 좀 생각하면서 우리가 제대로 공부하자 이거지. 여러분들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이 머리가 안 좋았겠어요? 좋죠. 너네보다 좋겠지. 너네보다 <laughs> 좋은 정도가 아니세요. 엄청난 분이시지. 근데, 근데 이런 분도 자신의 공부에 대해서 고민하잖아. 그리고 아, 내가 이렇게 글로 하는 게 맞구나. 근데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설득이 쉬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공부를 잘하는 애들을 설득하는 게 더 쉽단 말이야. 이게 정말 웃기죠. 제가 구십육 점 설득하는 거랑 오십 점 설득하는 거랑 두 개의 난이도를 비교하면 구십육 점을 설득하는 게 더 쉽다고. 왜냐면 걔네들 공부를 해봤어. 해봤기 때문에 아, 내가 내 수업 뭐 내가 이렇게 가르쳐주는 걸 배우진 않더라도 아, 내가 이런 작업을 안 했었구나. 아, 맞네. 저 새끼 말이 맞네. 아, 내가 이거 해줘야 되는구나 라는 게 굉장히 쉽게 설득돼. 근데 이 점수대 친구들을 공부를 아직 안 해봐서 여기서 점수가 안 올라가는데 하다 보면 올라가겠지라는 헛된 희망을 품고 계속 투자를 하게 된단 말이야. 정말 짧은 시간만 여러분들이 딱 투자하시면은 금방 바뀌어요. 그리고 제일 설득이 힘든 거. 아, 이건 뭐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사, 오십 그래도 쉬워. 왜냐면 자기가 못한다는 겸손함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아, 저 새끼가 그래도 시험 잘 봤구나. 아, 저렇게 하면 되, 되겠구나. 설득이 어느 정도 돼. 구십육 점. 영웅은 영웅을 알아보는 법. 공부 잘하는 애들은 말이 필요 없어. 그리고 애초에 눈으로 대화가 된달까? 저는 그걸 많이 느끼거든. 좀 공부를 잘하는 친구가 딱 오잖아. 그럼 제가 수업을 하잖아. 그러면 걔가 이걸 안다 모른다의 문제가 아니라 아, 이 새끼가 그래도 좋은 방향성으로 잘하고 있구나. 그런 거를 딱 공감해주는 표정도 있고 실제로 쉬는 시간에 찾아와서 선생님 제가 기가 막힙니다. 저는 지금도 백 점을 맞지만 선생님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딱딱딱 정리해주는 게 저희 생각과 똑같습니다. 아, 이런 체계성이 필요하군요. 하고 수업을 안 들을 수는 있어. 왜냐면 그 친구는 다 아니까. 다 아니까. 안 들어도 돼. 저는 학원 끊으라고 되게 말 많이 하거든. 인강도 보지 말라는 얘기 되게 많이 해요. 어? 야, 아 이미 잘하는데 뭐하러 봐. 어? 하지만 그 방향성을 얻다, 얻었다는 것만으로도 그 친구들 굉장히 도움이 된 거지. 그걸로 오케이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친구도 또 설득하기가 쉬워. 야, 여기가 이제 마의 구간이죠. 이 새끼들은 답이 없어. 야, 못하는 건 아니야. 그렇다고 잘하는 것도 아니야. 애매한 애들 있죠. 항상 이 애매한 친구들이 가장 무서운 존재들이야. 여러분들 원래 모르는 것보다 애매하게 아는 게 제일 무섭다는 거 아시죠? 자기가 안다고 생각을 하거든. 실제는 모르는데. 근데 이런 친구들일수록 더 겸손함을 가지고, 응? 이런 분들이 했던 말들을 제가 그냥 전달해서 좀 더 이렇게 수능에 맞게끔 포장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한 번쯤 여러분들 이거 하는데 한 달 반. 물론 사십오 일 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근데 사십오 일은 일 년보다 짧다는 걸 생각해야 돼. 응? 너네가 재수하고 뭐 삼수하고 일 년, 이 년 소비하는 것보다 이 사십오 일을 쓰는 게 훨씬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뜻깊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뭐가 중요한지 한번 판단하세요. 그 정도 판단 능력이 있잖아요. 그지? 음, 그래서 제가 피디에프 정성스럽게 그거 다 제가 쓴 거야. 음? 그리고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시로 올린 거는 그, 그 친구가 수능을 잘, 모의고사 고삼 때 엄청 잘 보다가 이제 수능 때 이제 실수를 했어요. 실수가 아니지. 한 문제가 막혔는데 잘 대처를 못한 거야. 그래서 이제 수학을 말아먹었어. 그래서 말아먹고 이제 재수한 건데 재수하면서 이제 그 친구의 고충이 담긴 노트예요. 음? 근데 아, 어떻게 하면 내가 시험장 갔을 때에도 완벽한 점수가 나올 수 있을까? 나는 원래 공부를 되게 잘하지만 나는 원래 다 알고 있지만 근데 시험장에서 발휘가 안 됐다는 거야. 그 발휘가 안 됐음을 반성하면서 만든 노트야. 여러분들이 그런 거 보면서 되게 아, 이런 사람조차도 아, 정말 수학, 과학 잘하고 국어도 잘하고 그 친구도 애초에 공부 엄청 잘했어. 나보다 잘했어. 근데 시험을 엄청 그렇게 잘 보는 사람도 미끄러질 수 있구나. 그런 사람이 겸손하게 적은 거기는 내용이 어렵냐 특별하냐 그런 거 아니야. 그렇지만 그 사람이 겸손하게 자기의 생각을 다듬는 그 과정을 거쳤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너네한테 교훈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런 시간 건방지지 않게 우리가 같이 한번 공유해 보시면 정말 다 백 점 맞으면 안 되는데, 그지? 근데 이렇게 얘기해줘도 어차피 여러분들 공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지금 시기에 많진 않아. 그러니까 저도 알고 있어. 우리들끼리만, 우리들끼리만 딱 백 점 맞고 좋은 대학 가고 성공해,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강윤구였습니다.